보통 이 상표 브로커들이요.
음.
직접 그걸 베껴서 거기서 똑같이 영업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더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상표를 막 수백 개, 수천 개씩 모아요.
아.
그래서 이제 그 상표를 이제 파는 거, 상표권을 파는 걸로 보통 비즈니스를 많이 해요. 이제 상표 브로커들이 보통 한 건에 중국에서 상표 출원을 해서 등록받는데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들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이제 그런 어떤 한국, 이제 중국 진출이 이제 간 절실한 이제 막 중국에 나가야 되는 기업들한테 적게는 한 오억에서 어 제가 많게는 뭐 한 십억, 뭐 한 십오억 이렇게 이제 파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삼십만 원 투자해서 한 십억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정말 엄청난 투자 상품인 거죠, 그들한테.
네. 그러니까 내가 만든 상표인데도 불구하고 중국에 진출하려면 그 상표권을 사야 되는.
예. 예, 그렇죠.
이야. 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 둑 대표 김관훈이라고 합니다. 그때가 이천십오 년도였는데 그때 저희는 재밌는 마음으로 매장도 오픈시키고 재밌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런 상표권 자체를 아예 몰랐어요. 물론 신청을 했었어요. 신청을 하고 한국보다 좀 더 긴 시간, 아무래도 해외다 보니까 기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그 기간 동안 저희는 이제 오픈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좀 이렇게 좀 황당하게 저희가 신청을 하는 그 기간보다 더 빨리 저희를 이미 알고 신청을 해서 그 상표권을 <laughs> 취득했던 사람이 있었던 거죠. 저희가 많은 점포를 만약에 더 오픈하면 오픈할수록 상표권을 먼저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나중에 더 큰 비용을 주고 이거를 오히려 사와야 된다. 네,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렇게 되면 이게 더 할 의미가 있나? 막대한 비용과 저희 노력과 엄청난 인력이 들어가서 해외에 처음으로 매장을 오픈했는데 더 이상 사업을 진출하지 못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솔직히 좀 무서웠죠. 무섭고 좀 되게 허탈했죠.
어, 이게 중국 상표법이 그러니까 자국보호주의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사실 외국에서 알려진 이런 상표들을 보호하는 조항들이 굉장히 잘 안 돼 있습니다.
음. 아.
정비가 안 돼 있고 이천 그때 당시 그러니까 별에서 온 그대 드라마 막 성공하고 막 이럴 때 한국 브랜드들이 엄청 떴잖아요.
네. 맞아,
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.
맞아요.
그래서 한국의 외식, 뭐 그다음에 화장품, 그다음에 패션들이 정말 대거 중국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거든요.
아. 음.
특히 그 전지현 씨가 그때 뭐, 아, 비 오는 날엔 치맥이지 뭐 이런,
치맥.
아, 그거 완전
예, 이런 대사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그 차가운 맥주를 절대 안 마시는 중국 사람들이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그래요.
이 그, 예, 치킨에 맥주를 마시러, 예, 예, 그거 마시러 막 올 정도로 이
중국은 미지근한 맥주를 마시더라고요.
아.
한국의 외식 브랜드들이 굉장히 떴어요. 근데 이제 그 기회를 이제 포착을 하고 이 악의적인 중국 브로커들이 한국의 이런 그 외식 브랜드, 화장품 브랜드, 그다음에 패션 브랜드들을 대거 이제 상표 출원을 해서 상표권을 이제 확보하고, 말하자면 이제 랜섬 비즈니스라고 하잖아요.
음.
이렇게 볼모를 잡아갖고 너 이거 돈 안 내놓으면 너 중국에서 비즈니스 못해?
어.
이렇게 이제 한 거죠.
와. 아. 이게 이제 피해를 당한 기업이 한 오십삼 개 기업이라고 하는데 이제 어떤 곳들이 좀 있었습니까?
어, 그때 이제 오십삼 개 그 공동소송에 참여했던 기업들이 여러분들 아실 만한 브랜드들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뭐 이화수 육개장, 뭐 그다음에 뭐
네.
아.
꿀닭, 치킨, 뭐 이런 브랜드들, 예, 이런 게 있었고 또 화장품 브랜드들도 꽤 있었어요.
아.